팔월 십사일에는 저,
왔다. 왔다.
오.
저의 쇼 음악 중심
Tell me that you love
와우.
엠씨,
me.
와우.
엠씨, M to the C, 네,
엠씨죠.
와우.
무대가 있었고요. 이때가 이제 저에게 있어서 첫, 어, 개인 스케줄이자, 어,
정우입니다. 와우.
와,
네, 그랬는데
와우.
정우.
그때 이제 막 저희 멤버들이, 어, 커피도 보내주고 도영이 형이 이제 커피도 이게 직접 형의 카드를 이렇게, 이렇게 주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으라고 주기도 했고요. 그리고 마크의 프리미엄 도시락. 오.
오.
네, 그거 정말 맛있었습니다. 진짜 제가 마크한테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맛있었다고 얘기하기도 했고 그 다음 주에는 이제 또, 어, 해찬이의
맞아요.
아, 얘기하지 말라니까.
장어덮밥.
오.
네.
야, 해찬이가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.
네, 해찬이가 <laughs> 해찬이
아, 진짜 얘기하지 말라니까. 근데 마지막에 나왔네. 첫 번째.
아, 야, 원래 마지막에 주인공인 거야. 아, 주인공인 거야.
어, 그러면 어?
아, 아. 아니, 아, 자, 훈훈하게.
아, 그래. 그거 얘기해야지.
뭐?
내 거 얘기해야지.
아, 형 거? 형 거 뭐였지?
어, 내 거.
아, 이제 또 사줄 거라고?
하트 보내준 거?
아, 형이 카톡 보내줬잖아.
아니야, 그냥 어, 카톡 보내줬잖아. <laughs> 얘기해야지.
아, 형이 카톡 보내줬어.
아, 카톡? 우와, 나 카톡 받았었구나. 아, 나 카톡 받았었구나.
아.
암튼, 네. 그렇게 뭔가 멤버들이 응원을 많이 해줘서 정, 정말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.
네.
와.
오케이.